안녕하세요. 캐나다에서 거주하는 맑은 하늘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맑은 하늘이었다가 구름이 꼈는데요. 2011년형 시에나 엔진에 있는 에어필터를 어떻게 제가 주기적으로 관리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오, 오늘은 나비가 한 마리 들어와서 죽어 있었네요. 자, 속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도요타스럽게 되게 관리가 편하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꺼내서 위로 뽑아낸 뒤에 24,000km마다 교체하지만 중간중간에도 한 번씩 털어주기만 해도 더 좋을 것 같아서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게 얼마나 좋을지는 모르지만 자기 만족일 수도 있고요. 하지만 말 못하는 차에게 공기라도 맑은 공기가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털어주신 뒤에 이렇게 원래대로 체결을 해주시면 끝납니다. 자, 1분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